예, 그동안 이제 지난 삼 년 동안 광주에서만 했는데, 어, 정말 한 백억씩 일 년에 연간 백억 재정이 들어가 광주에서만 했는데 너무 좋다 보니까 작년에 법을 국회에서 만들었습니다.
네. 네.
통합돌봄 지원법을.
음.
그래서 내년 삼월부터는 전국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광주에서 하는 좋은 보편적 돌봄 정책이 전국으로 확산된다 싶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의미 있는 게 서울에서 만들어서 내려온 정책이 아니라 우리 지역에서 시행하고 있다가 너무 좋다. 그럼 전국적으로 시행하자 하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광주가 이제 민주주의의 도시도, 어, 이름을 붙여 있고 에이아이의 중심 도시라고도 하는데, 이 통합돌봄과 같은 이런 이 생활을 챙기는 정책이 광주에서 삼 년째 하다가 너무 좋아서 법이 만들어지고 전국으로 간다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초등학생 자녀 둔 학부모들께서 열 시에 출근할 수 있는 열 시 출근제, 그리고 산단 반값 아침밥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그런 정책도 참 자랑할 정책인데요. 말하자면 직장인 중에 아침이 바쁜 분들이 계시잖아요. 엄마들 특히 애들 챙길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한 시간 늦게 출근하면 그만큼 늦게 출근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재정으로 회사로 지원해주는 열 시 출근제, 이것도 전국에 내년부터 일월 일일부터는 시범 실시하고, 특히 노동자들 중에 아침을 못 먹고 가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네. 예. 음. 네.
이분들에게 저희들이 천 원의 아침밥을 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너무 좋은 정책이라고 해서 전국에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전국 시범 실시되고 있습니다.
음. 네.